안녕하세요. 북원우리방송국 아나운서 이정주 인사드립니다. 어느덧 세 번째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 이제는 복지관 회원분들과 친숙한 얼굴이 되었네요. 반갑습니다. 화창한 봄날 흥양천 둔치길을 걷다 보면 냇가 물소리 졸졸 사랑가로 들리고 버들강아지 춤추고 걷는 발걸음이 가벼우면 콧노래가 저절로 흥얼거립니다. 머지않아 진달래 고운 자태는 동산을 물들이고 벚꽃이 둔치를 수놓고 우리들의 행복이 가득한 하루를 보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오늘도 회원님들의 건강을 빌면서 남편이 들려주는 신나는 노래입니다. 둥지 들려드립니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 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곁에다 앉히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우리 더 이상 방황하지 마. 한눈 팔지 마. 여기 둥지를 틀어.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다 내가 해줄게. 현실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있지마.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노래는 잘 들으셨는지요? 가수 남진의 둥지였습니다. 신나는 노래 들으시면서 가만히 앉아 계시지 말고 신나는 음악이 나오면 자리에서 일어나 춤도 아니면 박수를 치면서 건강해지고 신나는 노후를 보내십시오. 지난 방송에서는 복지관의 당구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방송에서는 탁구에 대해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탁구는 정말 재밌는 스포츠로 여러 장점이 많은데요. 첫째, 당구는 모든 연령대의 사람이 수준이 맞다면 연령 관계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스포츠입니다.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는 운동입니다. 둘째, 긍정적인 신체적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빠른 속도로 탁구공을 주고 받으며 빠른 반사신경과 손끝의 민첩성, 눈과 손의 협동 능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의 골격, 근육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어 체력을 향상시키고 더 나은 근력과 유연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상호 간의 협력과 소통을 요구하며 친구, 가족, 동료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운동으로 재미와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탁구는 여러 장점이 많은 스포츠로 재미와 감동을 줍니다. 복지관에도 재밌게 탁구를 칠 수 있는 공간이 사 층 대강당에 마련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방문하십시오. 늘 한결같이 따스한 마음으로 방송을 시청해 주셔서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갑진년 청룡의 힘찬 기운과 함께 복지관 회원 여러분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면서 이상으로 우리 방송국 아나운서 이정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